모세는 너무나도 짤막하게 말하지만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있습니다. 그것은 십사 절에 여호와의 은혜를 잊어버리는 것은 바로 내 마음이 교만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. 이 교만은 바로 자신이 최고라고 생각하여 하나님이 서 있을 자리에 자신이 있는 것이 바로 교만입니다. 십칠 절 말씀에 내 마음이 이르기를 내 능력과 내 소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말할 것이라 라고 말하였듯이, 나의 번성함이, 나의 받았던 그 모든 것이 다 내가 수고하여 내가 헌신하여 땀 흘려서 얻은 것이라 라고 말할까, 이것이 나의 교만이 될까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모세는 그 교만을 멀리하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. 물질의 풍요로움이 이제 과거에 받았던 그 은혜를 잊어버리는 어리석은 그 모습, 그 모습이 바로 완악함으로 다가온다는 것입니다. 하나님을 완악했던 그것은 바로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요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잃어버리는 그 모습대로 살아간다는 것입니다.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들입니다. 하나님은 무에서 유를 창조하셨습니다. 하지만 우리 인간들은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셨기에 그 있는 것에서 문화를 만들어내었습니다. 이 문화가 얼마나 대단합니까? 지금 우리 누리고 있는 이거 상상이나 했겠습니까? 상상할 수 없는 그 수많은 문화를 우리는 누리고 살아가고 있습니다. 어느 학자가 그런 얘기를 하던데, 우리 평범한 우리의 사람들이 먹고 즐기는 것이 조선시대의 왕보다 수십 배, 수백 배 더 잘 먹고 잘 산다라고 말들을 하더군요. 그런데 우리는 아직까지 없는 것이 보입니다. 저 사람은 저걸 누리고 있는데 나는 왜 이 모양 이 꼴이냐며 하나님을 원망합니다. 하나님, 내가 이것도 하고 저것도 했는데 왜 나는 이렇게 부족합니까? 우리의 가정은 왜 이것이 없습니까? 나에게 왜 이런 문제가 일어납니까? 라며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하나님을 원망했던 그 모습이 오늘 우리에게도 있다는 것입니다. 우리의 교만함을 없애야 할 줄 믿습니다. 주님, 내가 하나님의 교만함 가운데 어찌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? 라고 기도하는 우리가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? 이처럼 신앙의 고비는 누구에게나 찾아옵니다. 이 신앙의 고비, 외부적인 요인이면 어느 사람이면 그와 멀리하면 끝입니다. 만나지 않으면 됩니다. 만나더라도 건성으로 만나면 됩니다. 그런데 이 부족한 사람 안에 하나님을 거부하는 그 마음, 교만한 마음이 자리 잡으면 어찌할 수 없습니다. 쓰러지고 넘어져도 여전히 이 내 속에 있는 나태함, 이 교만한 마음이 없어지지 않는 한 우리는 언제나 그 자리에 머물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. 그렇게 우리는 교만함에 사로잡히지 않게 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기억해야 됩니다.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기도의 자리에 나와야 할 줄 믿습니다. 주여, 내가 주님 앞에 기도하오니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.